안녕하세요. 오늘은 수많은 ETF들이 존재하는 미국 시장에서 2021년 매수하기 좋은 ETF top 10을 가지고 소개하려고 합니다. 펀드 매니저에게 내는 수수료보다 훨씬 저렴하면서 최근 좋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앞으로도 계속 성장세를 이어갈 ETF top 10 지금 같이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예전 ETF 소개 영상에서 언급되었던 ETF.com 사이트의 데이터를 토대로 대표 ETF뿐만 아니라 다양한 섹터들로 구성된 다양한 ETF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ETF, SPY라고 불리는 SPDR S&P 500 ETF입니다. ticker는 SPY, 가장 크고 오래된 ETF인 만큼 거래량도 많고 수익률도 좋은 최고의 ETF죠. 하루 거래량이 7400만 달러 이상이고 운용 금액은 유동적이긴 하나 3,600억 달러 이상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운용 수수료가 0.09%로 아주 저렴한 점이 아주 매력적이죠. 구성 기업을 보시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페북, 버크셔 해서웨이, 구글 등의 우리가 많이 들어봤을 법한 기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신용평가사 스탠다드 앤 푸어스에서 선정하는 미국 우량기업의 지수를 추종하는 ETF입니다. 최근 1년간 수익률을 보시면 어떤 개별 종목의 수익률만큼이나 뛰어난 41.93%의 수익률을 보였고요. S&P 500 지수 수익률인 42.09%와 흐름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매일 신고가를 갱신하는 S&P 500 지수의 흐름으로 볼 때 앞으로도 계속 들고 가기에 적합한 넘버원 ETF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인베스코 QQQ 트러스트 ETF입니다. ticker는 QQQ. 운용 수수료는 SPY보다 약간 비싼 0.2%를 받고 있네요. 운용 금액은 1,700억 달러이며 나스닥 100 지수를 추종하는 펀드입니다. QQQ의 최근 수익률을 보시면 40.54%로 SPY의 수익률과 비슷하죠. 나스닥 100 지수의 1년 수익률인 44.69%의 수익률과 흐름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앞서 소개된 SPY와의 차이점은 나스닥 100기업의 지수를 추종한다는 것인데 SPY보다는 다양성이 부족하다고 볼 수 있지만 테크주가 강세였던 근 몇 년간은 오히려 SPY보다 수익률이 우수했습니다. 테크주가 강세였기 때문이죠. QQQ는 최근 25.9% 수익률인데 비해 스파이는 7%의 수익률을 보여줬네요. 다음은 우리에게 유명한 캐시우드가 운영하고 있는 아크 지노믹 레볼루션 ETF입니다. ticker는 ARKG. 아시겠지만 캐시우드가 운영하고 있는 액티브 펀드가 시리즈가 ARKK, ARKQ, ARKW 등 ARK 시리즈가 있는데 오늘 소개해 드릴 것은 그 중에서 genomic, 헬스케어 및 생명과학 기업에 투자하는 펀드입니다. 캐시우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아크 시리즈는 운용 수수료가 타 ETF에 비해 높은 편입니다. 0.75%네요. ARKG는 유전학, 생명학과 관련된 기업에 투자하는 것인데 우리가 보통 헬스케어, 생명과학 등의 섹터 분야는 미래에 투자하는 것인 만큼 high risk, high return을 추구하는 ETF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불투명한 미래에 투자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최근 5년간은 40.3%의 수익률 보였습니다. 특히 최근 1년간은 68.17%라는 놀라운 수익률로 유명세를 탔죠. 구성도 보시면 제가 아는 기업은 텔레닥이나 노바틱스 정도인데요. 앞으로 미래가 더 기대되는 ETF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뱅가드 그로스 ETF입니다. ticker는 VUG. ticker명에서 알 수 있듯이 미국 성장주 위주 기업에 투자하는 ETF입니다. 6가지의 성장 요소를 기반으로 기업을 선정해서 구성하는 ETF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ETF와 마찬가지로 최근 1년간 수익률이 어마어마하죠. 40.54%입니다. 특히 성장주 기업 위주로 구성되어 있는 만큼 나스닥 100지수의 수익률하고도 비슷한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280개의 많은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소위 말하는 FAANG 주식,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페북, 알파벳 등의 성장주 비중이 3분의 1이나 차지하다 보니 성장주가 주가의 흐름이 좋을수록 이 ETF 역시 좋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용 수수료 또한 매우 낮은 0.04%로 매력적이네요. 이제부터는 조금 생소할 수 있는 소형주 위주의 ETF입니다. 스왑 US Small Cap ETF명에서 알 수 있듯이 소형주 위주의 구성되어 있는 ETF입니다. ticker는 SCHA. 운용 수수료는 0.04%로 저렴한 편이고요. 미국 주식의 시가총액 지수 751위에서 2500위의 소형주 중심 ETF입니다. 앞으로의 성장이 더 기대되는 소형주 중심으로 헬스케어, 금융, 임의소비재 등 다양한 섹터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1년간 수익률을 보시면 대형주 못지않은 수익률을 자랑합니다. 오히려 더 높은 것 같기도 하네요. 59.55%로 다우존스 소형주 66.91%의 수익률과 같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업의 구성을 보시면 AMC, 게임스탑 등 우리가 밈주식이라고 소위 불렀던 불리는 기업들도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블랙락에서 운영하는 iShares MSCI USA Minimum Volatility Factor ETF입니다. 종목명이 엄청 길죠. 여기 Minimal Volatility처럼 저변동성 기업에 투자하는 ETF입니다. 수수료는 0.15%이고요. 운용 금액은 27.31 billion 달러입니다. 미국과 거의 미국이죠. 미국 기업과 캐나다 기업 중에 역사적으로 봤을 때 저변동성을 유지하고 있는 기업에 투자하는 ETF입니다. 2011년 상장 후 76%의 상승과 62%의 하락을 기록하는 변동성을 보여주었다고 하네요. USMV의 최근 1년간 수익률을 보시면 7.71%로 다우존스 소형주 수익률과 흐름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전의 수익률과는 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네요. 주요 비중 기업을 보시면 얼마 전 바이오젠 아두카누맙의 호재로 같이 주가가 상승했었던 일라이 릴리, 크로커, 존슨앤존스, 웨이스트 매니지먼트 등이 주요 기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쯤에서 고배당 ETF가 하나 소개가 되어야겠죠. iShares Core High Dividend입니다. ticker는 HDV고 ETF 명에서 알 수 있게 고배당으로 이루어진 100% 미국 기업 ETF입니다. 0.08%의 낮은 운용 수수료도 매력적이네요. 낮은 보수료의 평균 3.7%의 배당 수익률을 보이는 점이 매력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78개의 기업에 집중 투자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1년간 수익률을 보시면 21.86%로 모닝스타의 고배당주 수익률과 비교해 보시면 흐름을 같이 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구성 기업 top 10을 보실까요? 엑손모빌이나 존슨앤존스, 버라이즌 같은 배당이 높은 기업들로 구성되어 있는 걸 알 수 있네요. 다음은 뱅가드에서 운영하고 있는 뱅가드 FTSE All World ex-US ETF입니다. 역시 ex-US에서 알 수 있듯이 미국 외 우량 기업에 투자하는 ETF입니다. 운용 수수료는 0.08%입니다. 미국을 제외한 나라를 보시면 유럽이 40.2%로 가장 비중이 크고 태평양 신흥시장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국가로는 일본, 홍콩, 영국, 프랑스, 독일 등의 나라의 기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1년간 수익률을 보시면 33.74%로 아주 양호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네요. 다음 ETF는 앞서 설명드린 VEU와 비슷한 뱅가드 FTSE Emerging Market ETF입니다. 차별화되는 점은 좀 더 장기적인 관점이라는 것과 앞서 소개한 VEU는 유럽이 40%를 차지하는데 이 ETF는 좀 더 신흥국 기업에 포커스를 맞춰서 구성된 ETF입니다. 운용 수수료는 0.10%네요. 주요 비중을 차지하는 기업을 보시면 좀 더 신흥국에 포커스 맞춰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텐센트나 알리바바, 메이투안 등으로 중국, 대만, 한국, 브라질 등의 나라의 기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VWO의 최근 1년간 수익률을 보시면 39.12%고 10년간은 3.7%의 수익률을 보여왔습니다. 마지막 최근 들어 새로운 섹터로 부각되고 있는 ESG 관련 기업에 투자하는 ETF입니다. DSI, iShares, MSCI, KLD 400 Social, ticker는 DSI이고 운용사는 블랙락입니다. 운용 수수료는 0.25%로 조금 높은 편이긴 하지만 최근에 ESG 관련 기업이 부상하는 만큼 관심 있게 보면 좋을 ETF입니다. 뜨고 있는 분야인 만큼 최근 1년간 수익률을 보시면 39.12%의 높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지난 10년간은 연간 13.8%의 꾸준한 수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직은 현재 30억 달러 이상의 자산을 관리하고 있지만 ESG 분야가 추세가 커지는 시장에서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ETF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21년에 매수하기 좋은 ETF top 10 어떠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당장TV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